나 모두 먹어.
응, 먹어.
응. 다이어트. 아빠, 브랜드 음악대 알아? 브랜드 음악대.
어, 알아.
오늘 브랜드 음악대 배웠어.
그랬어? 해봐, 한번.
음,
춤추면서 해봐.
싫어서 안 했고 그냥
어, 여기서 해봐. 춤 해봐. 여기서. 노래 불러봐. 그 음악대 노래 불러봐. 브레니 음악대. 자, 시작.
네. 그림을 음악대, 그림을 음악대, 그림을 음악대, 그림을 음악대, 그림을 음악대, 가자! 그림을 강아지 소가 만졌더니 그래서 강아지가 만졌더니 아니에 물지가 꼬꼬 세면대가 물 드세요. 그래서 같이 살았답니다.
끝났어? 어, 짝짝짝짝. 잘했어요, 우리 언니. 멋있어요, 우리 언니.